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할 수 있는 스트레칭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깍지 끼셔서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실 거고요. 꼬리뼈와 허리 등을 둥글게 말아냅니다. 밤새 누워있던 나의 척추를 부드럽게 늘려주시고요. 마시는 숨에는 다시 골반을 세우고 가슴을 열어 천장을 바라봅니다. 다시 내쉬는 숨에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움직이셔서 등을 둥글게 말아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가슴을 열어 천장을 다시 바라봅니다. 몸이 아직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동작을 너무 강하게 들어가신다거나 깊게 오랫동안 유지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여러분. 최대한 몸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다시 가슴을 열어 천장을 바라볼게요. 내쉬는 숨 다시 꼬리뼈 허리 등을 둥글게 말아 시선 가볍게 배꼽 바라봅니다. 어깨의 긴장감은 풀어내실 거고요. 마시는 숨 마지막 가슴을 열어 부드럽게 천장을 바라봅니다. 자, 두 팔꿈치는 가능하시다면 머리 뒤쪽으로 살짝 더 밀어낼게요. 마시는 숨 기지개를 크게 쭉 켜내시고요. 왼손 오른쪽 관자놀이 옆으로 가져갑니다. 고개를 왼쪽으로 지그시 당겨낼게요. 오른손 끝 컵 모양 만들어서 내 바닥을 터치, 오른손 끝 멀리 옆으로 뻗어냅니다. 나의 오른 목선이 늘어남을 느껴내시고 왼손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셔서 이번에는 턱끝을 쇄골 가까이 당겨냅니다. 천천히 풀어내시고요. 양손 바꿔낼게요. 내쉬는 숨 이번에는 고개를 오른쪽으로 당겨옵시다. 천천히 오른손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시고 턱끝 쇄골 가까이 당겨내셔서 호흡하며 유지.
천천히 손 풀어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턱끝을 천장 높게 가져갑니다. 양손끝 멀리 뻗어내시고 내 목선 앞쪽이 지그시 깊게 늘어날 수 있도록 할게요. 천천히 턱끝 다시 떨궈내시고 헤드서클 왼쪽으로 두 번. 턱끝 중앙으로 돌아오셨다면 반대 오른쪽으로 두 번 더 들어갑니다. 양손 깍지를 껴내시고 왼쪽 정강이를 가슴 가까이 당겨옵니다. 왼 발목을 오른쪽 허벅지 위로 얹어내시고요. 무릎을 가져왔다 밀어냈다. 부드럽게 나의 왼쪽 고관절을 움직여낼게요. 천천히 동작을 멈춰내시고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여 내셔서 너무 깊지 않게 왼쪽 고관절, 엉덩이 뒤쪽 근육들을 풀어냅니다. 마시는 숨 상체 세워내시고요. 이번에는 반대 오른쪽 정강이 가슴 가까이 한번 당겨오시고요. 오른 발목을 왼쪽 허벅지 위로 가져갑니다. 다시 오른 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겼다 밀어냈다. 부드럽게 고관절에 기름칠을 한다는 느낌으로 움직여 주실게요. 다시 한 번 더 상체를 앞으로 살짝 기울여 내셔서 부드럽게 무게를 실어줍니다. 편안하게 호흡하시고 상체 일으켜 세워내실게요. 오른다리 들었다 왼다리를 들었다 내려놓으시면서 가볍게 두 다리에 힘을 가져갑니다.
양손 주먹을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손끝까지 힘을 주실 거고요. 두 발끝도 발을 모았다 폈다 모았다 폈다 발가락 끝까지 힘을 가져가 보도록 합니다. 기지개를 크게 켜내시고요. 오늘 하루도 활기찬 하루 시작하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